안녕하세요. 오늘은 휴식 시간 없이 등, 팔, 어깨, 그리고 복부까지 올인원 상체 운동을 준비했어요. 군살 정리, 탄력, 자세 교정 효과까지 느끼실 수 있을 거니까요. 이번 운동도 끝까지 잘 따라와 주세요. 첫 번째, 팔을 교차할 때는 이두가 가슴에 붙는 느낌으로 가슴을 조여주시고, 뱃눈 숨에 팔을 벌릴 때는 물살을 가르듯이 옆으로 아주 길게 뻗어 어깨를 열어주세요. 팔은 뒤로 보내는 게 아니라 옆으로 멀리 뻗어주시는 거고요. 발레리나의 곱고 아름다운 상체를 상상하며 해볼게요. 숨에 주먹진 손으로 어깨를 꾹 누르는 느낌으로 팔을 접어서 이두를 수축해 볼게요. 팔을 접었을 때 팔꿈치가 옆으로 뽑히고 있다 상상하면서 겨드랑이 아래 부유방까지 조여볼게요. 어깨 위에 얹어 이두를 수축한 상태에서 뱃눈숨의 팔꿈치를 옆으로 그리고 위로 뽑는다 상상하며 움직여주세요. 어깨를 들썩이는 것이 아니라 팔꿈치를 몸에서부터 뽑아낸다 상상하며 움직이셔야 이두와 삼두, 부유방까지 골고루 자극될 거예요. Our mind. We it 다음 손끝을 아주 길게 뻗고 짧게 호흡을내쉬면서 빠른 스피드로 농구공을 드리블하듯이 겨드랑이 아래를 조여 주세요. 마치 손바닥 아래에 있는 버튼을 버저음이 날수 있도록 확실히 누른다고 상상해 보시는 거예요. 등은 뒷벽에 붙이고, 머리는 누가 위에서 잡아 올리는데, 딸려 올라가지 않게 코어 힘까지 잡아줍니다. 다음, 팔을 몸쪽으로 살짝 굽혔다가, 뱃눈 숨에 옆으로 아주 멀리 뻗어 어깨와 팔라인을 가늘고 길게 써볼게요. 화살을 멀리 날리기 위해서는 뒤로 당겼다가 놓아주게 되잖아요. 마찬가지로 팔꿈치를 몸쪽으로 한번 접는 이유는 손을 옆으로 더 길게 뻗기 위해서라는 것꼭 기억해주세요. <목소리> Thing. No bullshit, no lie. I swear, I'll try to give you my everything. 다음 팔을 옆으로 뻗고 벤는 숨에 손바닥을 교대로 뒤집어 볼게요. 이 동작은 엿이 꼬아지면서 점점 옆가락이 길게 늘어나는 모습을 상상해 보시는 거예요. 그리고 옆에서 누군가 내 손끝을 잡고 당기는데 좌우 한쪽으로 몸이 딸려 가지 않도록 몸통의 힘을 단단하게 잡아주시는 것도 잊지 말아주세요. 다음 팔꿈치를 뒤로 보냈다가 뱃눈숨에 팔꿈치를 붙여 가슴을 수축하고 손끝을 위로 찔러주세요. 손끝 찌르는 데만 집중하면 승모근이 뭉칠 수 있으니까요. 팔꿈치를 앞으로 뽑아내면서 위로 찔러주는 게 포인트고요. 이렇게 하면 겨드랑이 아래와 부유방 쪽이 뻐근하실 거예요. 다음, 호흡을 내쉬며 손끝을 짧게 위로 찔러주시는 건데요. 팔꿈치를 맞붙여 가슴을 조이고, 맞붙인 팔꿈치가 앞벽에 붙어 있다고 생각하고, 팔로 앞벽을 문지르면서 위로 찔러주세요. 승모근만 뻐근하다 하시면 자세를 잡고 유지만 하셔도 충분하니까요. 올바른 자극에 집중해 줍니다. 등을 뒷벽에 붙이고 목을 쭉 뽑아 올려 발레리나의 모습을 상상해보세요. 그리고 마시는 숨에 손등을 옆으로 쓸면서 위로 들고 내릴 때는 뱉는 숨에 손바닥으로 옆벽을 밀듯이 쓸어내려주세요. 팔이 흐느적거리지 않도록 지금 물속에 있다 생각하고 물의 저항을 이겨내면서 우아하게 움직여봅니다. All that I crave when you're away, nights are sleepless. Do we need space? Yeah, maybe you're brave. Boy, you're my weakness. Giving we take the love that we make. It's my favorite drug to caught up. 다음, 뱃뉴스에 한 팔씩 머리 뒤로 접어 삼두를 스트레칭해주세요. 단순하게 팔만 접는 것이 아니라, 한 팔이 반대쪽 팔을 아래로 쭉 끌어당겨주는 게포인트고요 그럼 접힌 팔에 림프절이 순환되는 게 느껴질 거예요. 배꼽은 길고 납작하게 만들어 코어 힘을 주고, 윗가슴은 살짝 들어서 어깨는 펴주시는 거예요. 살짝 기울이고 팔꿈치를 고정한 상태로 뱉는 숨에 아래 팔만 뒤로 길게 뻗어볼게요. 정수리와 뒤로 뻗은 주먹이 앞뒤로 팽팽하게 줄다리게 한다 상상하면서 삼두를 수축해주세요. 겨드랑이 사이에는 얇은 종이 한 장을 끼우고 그 종이가 빠지지 않게 꽉 조여서 부유방까지 자극해볼게요. 뱃뉴스에 팔을 뒤로 위로 길게 뻗어주시는 걸 빠르게 반복해 볼게요. 이때 고개가 아래로 떨어지면 목이 짧아지면서 승모근이 뻐근해지니까요. 턱을 도도하게 들어서 목을 길게 써주세요. 코어 힘을 잡은 상태에서 정수리와 주먹이 치열하고 팽팽하게 줄다르게 한다 생각하며 삼두를 수축해 주시는 거예요. 다음, 전통작에서 연결되는데요. 정수리와 주먹은 여전히 팽팽하게 줄다리기 중이고, 짧게 호흡을 내쉬며 양손바닥으로 탱탱볼을 쥐어 짜낸다고 상상해보세요. 잠깐이라도 힘이 풀리면 손 사이로 탱탱볼이 굴러 떨어질 테니까요. 끝까지 집중해서 빠른 속도로 움직여 삼두를 수축해볼게요. <목소리> 다음 폐가 날개짓을 하는 것처럼 움직여 볼게요. 마시는 숨에 양팔을 몸 앞으로 가져와 날개뼈 사이를 멀리 두고 뱉는 숨에 양팔을 뒤로 모아주면서 등 사이를 꽉 조여주시는 거예요. Dream. 다음, 뱃늄 숨에 한 팔씩 뒤로 당겨주며 등을 조여볼게요. 팔을 당길 때 주먹이 가슴 쪽으로 올라가면 승모근만 뻐근해질 수 있으니까요. 배꼽 높이에서 팔을 당겨 등 중앙에 힘을 느껴봅니다. Every time I question what my future has in store 다음 양팔을 같이 당겨볼 건데요. 팔이 앞으로 뻗어질 때에는 등을 늘렸다가 뱃눈숨에 날개뼈 사이를 접어주며 등 사이를 조여볼게요. 팔을 당길 때는 윗가슴과 턱을 살짝 들어 올려주세요. 다음 팔꿈치를 몸통 옆에 고정하고 백눈숨에아래팔을 열어내면서 날개뼈를 조여주세요. 이때 쇄골은 좌우로 넓어지는 느낌이고요. 가슴을 열고 등 사이는 를 조여주세요. 뒤에 벽이 있다고 생각하고 뒤통수와 등을 붙이고 앉아서 뱃늄 숨에 양팔을 벌려주며 팔 후면까지 벽에 붙도록 해주세요. 이때 팔은 뒤로 보낸다기 보다는 몸통에서부터 멀어지게 뻗어주며 날개뼈 사이를 조여주시는 거예요. Really wish you didn't push me away. I was willing to try, long as it takes. I would never say we were a mistake. but yeah. leading romance does in a lifetime. Yeah. That initial plan, all the bumps, those letters in my like 다음, 팔을 벌린 상태에서 뱃륜 숨에 팔꿈치를 뒷구리 쪽으로 강하게 당겨주세요. 두 팔꿈치가 허리 중앙에서 만나 붙는 느낌으로 등 중앙과 겨드랑이를 꽉 조여보도록 할게요. 양 팔꿈치를 뒷구리 쪽에 붙여준 상태에서 뱃눈숨에 짧게 바운스를 주며 뒤로 꾹꾹 눌러주세요. 반복적으로 등을 조여주면서 등 중앙의 뻐근함을 느껴봅니다. 다음, 뱃눈 숨에 한 팔씩 당겨 내려주면서 겨드랑이 아래와 뒷구리까지 조여볼게요. 한팔 당길 때 반대 팔은 더 위로 멀리 뻗어주면서 아래로 당겨지는 팔을 더 깊게 아래로 잡아 내려 볼게요. 다음, 머리 위에서 무거운 무게 스트랩을 잡아 내리는 느낌으로 뱃륜 숨에 팔꿈치를 당겨 내려 볼게요. 팔을 당겨 내릴 때 윗가슴과 턱은 살짝 들어서 척추에서 자연스러운 아치 모양을 만들어 주세요. 다음, 뒤에 벽이 있다고 생각하고 뒤통수와 등을 붙이고 앉아서 뱃눈 숨에 팔을 Y자 모양으로 들어 볼게요. 이때 날개뼈는 V자 모양으로 허리 쪽으로 길게 끌어 내리면서 등 중앙의 힘을 느껴 볼게요. 다음, 무게중심을 뒤로 살짝 이동해서 하복부임을 잡아주세요. 그리고 뱃눈 숨에 골반을 고정하고 가슴을 비틀어 옆구리를 조여봅니다. <목소리> 다음, 하복부임으로 한쪽 발끝을 바닥에 톡 찍고, 뱃년숨에 반대쪽 무릎으로 가슴 밑으로 옆구리 조여볼게요. 좌우 교대로 반복해주세요. i made reservations too many invitations and the last night was heavy, hey, heavy. i need communication tell me where's your location used to talk 24-7 every other second just to make sure we were up to date now it's closer to 11 and i 다음, 바로 이어서 바닥에 찍었던 다리를 길게 뻗어내면서 뱃눈 숨에 접은 무릎 쪽으로 가슴을 비틀어주세요. 옆구리가 조여질 거고요. 좌우 교대로 반복해봅니다. 다음, 양손 히발을 두고 뱃뉴 숨에 발끝이 바닥에 닿을 듯말듯 내려주세요. 허벅지가 아랫배에서 멀어지는 느낌으로 하복부 힘을 주고 포물선을 그리듯 내려줍니다. So 다음 가슴을 접어 상복부임을 잡아주시고요, 다리를 길게 뻗어 자세를 유지해주세요. 백눈 숱마다 배를 납작하게 아랫배를 끌어올리면서 하복부임을 느껴봅니다. 다음 플랭크 자세에서 뱃년숨의 반대쪽 팔꿈치를 향해 무릎 끌어당겨 옆구리 수축해 볼게요. 좌우 교대로 반복해 줍니다. 마지막 엘보 플랭크 자세로 버텨주세요. 호흡 자연스럽게 이어가 주시고요. 꼬리뼈 살짝 말아주면서 윗배와 아랫배가 만나는 느낌으로 복부를 수축해 줍니다. 여러분, 오늘 운동은 여기까지이고요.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뵐게요.